이 영상은 매우 주관적입니다. 안녕하세요. 논문 대충 대신 읽어주는 여자 BCBA 오경미입니다. 오늘 같이 읽어볼 논문은 이 논문인데요. 마음이론과 사회기술훈련이 육 학년 자폐아동의 사회성 능력에 미치는 영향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논문은 이 저널에 이천팔 년에 실렸고요. 저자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키워드로는 마음이론, 사회기술훈련, 사회성 능력, 자폐증이 되고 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사회성 결여는 자폐성 장애의 주요 증상 중 하나라는 사실은 모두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능력에 어려움을 보이는 것은 마음이론에서 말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음이론은 다른 사람과 감정적인 상호작용, 마음의 상태를 가정할 수 있고 이런 능력을 바탕으로 타인의 행동을 예측하고 또 설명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감정적인 의사소통과 내적인 상태를 해석하는 능력이 부족한 자폐아동은 당연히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능력에 제한을 갖게 됩니다. 정상 발달하는 아동의 경우에는요, 이런 마음이론의 능력은 유치원 시기에 나타납니다. 자폐성 장애 아동은 특히 관점 수용, 즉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사회적인 상황을 해석하는 능력에서의 지연을 보입니다. 이전에 이 분들은요, 자폐 아동과 다운증후군 아동의 진짜 믿음과 허위 믿음을 구별하는 능력을 비교하는 연구를 진행했었는데요. 어, 이때 마음이론의 전형적인 셀리와 앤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다 아실 테지만 그래도 빠르게 설명드리면요. 셀리와 앤이 있고요. 셀리가 공을 A 장소에 숨깁니다. 셀리가 방을 나갔고 앤은 공을 다른 곳으로 옮깁니다. 다시 돌아온 셀리는 공을 어디서 찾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그런 테스트죠. 아동은 셀리의 허위 믿음을 고려해서 셀리가 어떻게 행동할지 이해해야 하는 그런 과제입니다. 결과는요. 팔십 퍼센트의 자폐 아동은 과제 해결에 어려움을 보인 반면 통제 그룹인 다운증후군 아동과 네 살의 정상 발달 아동은 모두 과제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자폐 아동들은 다른 사람과 생각에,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맞닥뜨리기 때문에 적절한 상호작용 결핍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도 다행히 또 다른 연구들을 살펴보면요. 이런 마음 이론을 자폐 아동들에게 발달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전의 이론들에서 실행됐던 마음이론 훈련이 전형적으로 포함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먼저 감정을 변별하기, 기초 믿음과 허위 믿음 알기와 같은 기술을 가르치고 가르칠 때 그림, 컴퓨터 애니메이션, 비디오 테이프, 삽화 롤 플레이 등을 다양한 교구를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통합적이고 직접적인 교수 방법을 사용하고 사회적 단서를 구별하는 트레이닝을 하는 것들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요. 이분들이 실행했던 연구를 보면요. 다섯 명의 청소년 자폐 아동들에게 이 아이들은 정상 아이큐였고요. 사회기술 그룹 트레이닝을 했는데 이 트레이닝은 두 가지로 나누어졌습니다. 상호작용적 그리고 의사소통 기술, 그리고 관점 수용과 마음이론 기술 이렇게요. 어떻게 가르쳤느냐? 먼저 기술의 이유, 이유 근거를 제공하기, 뭐 쭉쭉쭉쭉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당연히 결과는 이 훈련을 체계적으로 받은 학생의 마음이론 평가 결과가 그룹 통, 통제 그룹보다 월등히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치료 후에 선생님과 부모님이 매긴 사회기술 능력 점수를 보면 딱히, 그러니까 치료를 받긴 했는데 선생님과 부모님 보기에는 그랬다는 거죠. 이렇게 가르치지 않은 과제로 전이되거나 또는 일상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으로 일반화가 잘 이뤄지지 않는 점은 마음이론을 직접적으로 학생에게 교수하는 방식으로 디자인된 훈련 방법 때문으로 비판이 되어져 왔습니다. 더 최근의 연구들에서는 인지적인 방법으로 이런 문제에 접근을 시도하였는데요. 어, 이 분들의 연구에서는 요런, 요런, 요런 말풍선을 사용해서 열일곱 명의 자폐아동과 청소년들에게 마음이론 기술에 대한 생각 그리고 행동을 가르쳐 보았다고 합니다. 결과는 사전사후 평가 비교해보니 상당한 향상이 있었고요. 기본적인 셀리아 앤 허위 믿음 과제뿐만 아니라 가르치지 않은 다른 세 가지 마음이론 과제에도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네요. 또한 학생들은 중재 후에 다른 사람들의 정신 상태에 대한 해석을 나타내는 생각을 물어보는 질문에 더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 분들이 시행했던 연구에서는요, 마음이론의 한 가지 측면인 관점 수용 기술을 가르쳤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요, 피자의 위치가 셀리 몰래 바뀌고 셀리는 피자를 어디서 찾을까라고 물어보는 거죠. 가르칠 때는 비디오 모델링 사용하였고요. 그 결과 다섯 개의 마음이론 과제에서 관점을 수용하는 능력이 모두 향상하였고 배우지 않은 과제에서도 일반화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마음이론 기술을 습득하는 긍정적인 연구, 연구 결과들이 이렇게 많이 있기는 하지만요. 자폐 아동들이 이 능력을 학습할 때 일반화 전이의 한계를 보이는 것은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문제인 듯 싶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능력을 가르치기보다는 과제를 가르치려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음이론은 꽤나 복잡한 구조이고 단순히 마음이론 과제를 가르치는 것을 넘어서는 더 포괄적인 훈련 프로그램이 요구됨을 시사합니다. 또한 이전 연구들은 제안합니다. 마음이론 훈련을 받고 이 과제의 기준을 통과하는 것이 자동적으로 사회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걸요. 반대로 사회의사소통 기술 훈련을 받은 아동이 다양한 마음이론 과제들을 통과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이 훈련 과정이 자폐 아동들에게 조금 더 세심하고 잘 구조화되어서 제시되어야 한다라고 저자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회기술 훈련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면요. 이 훈련은 자폐 아동의 전반적인 사회 능력의 손상을 호전시키는 데 한 가지 효과적인 접근 방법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자폐 아동의 사회기술 훈련에 관련된 이전 연구들을 살펴보면요. 역시 공통적으로 포함하고 있는 주요한 요소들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런, 요런, 요런 음, 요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분들이 실행했던 연구를 보면요. 열 명의 자폐 스펙트럼 장애 청소년에게 협력하기 기술을 Score Skills이라는 어떤 사회기술 프로그램을 사용하여서 가르쳤습니다. 이분이 기술을 가르쳤고요. 어, 뭐 소개하고 단계를 논의하고 쭉쭉쭉쭉쭉쭉쭉 이런 방법으로 체계적인 순서들을 사용하여서 가르쳤고요. 물론 결과는 자, 다 잘 학습하였습니다. 어, 이 연구에서 연구자는 추가적으로 또래를 참여시키는 것이 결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또한 최상의 결과를 촉진하기 위해 이분들은요, 갈등 해결하기와 같은 더 복잡한 사회 기술을 배우기 전에 마음이론의 사전 기술들, 뭐 예를 들어서 관점 수용 능력을 사용해서 자기 그리고 타인의 감정을 알기와 같은 능력을 먼저 가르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아무튼 어, 이런 연구들은 자폐 아동들에게 마음이론과 사회적 상호작용을 가르칠 때 더 세심하고 통합적인 기술 훈련 프로그램이 필요함을 제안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 논문은 뭘 했는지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논문은 시작도 안 했어. 점점점. 안녕!